네, 반갑습니다. 코인에 미친 남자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IQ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가보자고! 자, IQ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주요 라인을 다시 한번 방어하면서 지금 횡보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평선들이 지금 어느 정도 안정화되려고 하고 있지만 아직 8일선을 안착하지 못해서 지속적으로 매도 물량의 부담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특히나 하단의 신호를 살펴보니 지속적인 매도 물량이 체크가 되고 있는 거 보이다 보니까 다시 한번 하락하지 않을까 그 우려 또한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직접 대응할 수 있는 두 시세 라인 안내해 드릴 테니까 우리 모두 리스크 체크하시면서 안정적으로 수익 만끽하시길 소망하겠습니다. 2017년부터 1000%가 10,000% 이상 수익이 날 수 있었던 건 그 당시 생소했던 솔라나 같은 DeFi 코인이 주류였죠. 이번에 우리가 진입하려는 매직코인은 지금 우리에게 생소한 AI 코인입니다. 산업의 다음 르네상스로 알려지면서 천문학적인 자금 쏠리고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이 AI 코인 우리와 함께 리스크 체크하시면서 안정적으로 매집 진행하실 분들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함께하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락 속에 상승의 꽃이 피어나는 법입니다. 투자의 기준만 있다 우린 언제든지 신규 진입, 추가 진입 가능하시고요. 홀더분들 어느 라인 안착해야 다시 한번 상승을 전환될 수 있는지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 집중하세요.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 보러 가시죠. IQ는 지금 여러분들에게 제가 직접 말씀드린 주요 라인을 방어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하단에 동그라미 굉장히 많은 거 보이시죠? 그만큼 이 라인을 안착하지 못하면 하단에서 대기해달라, 그렇게 강조 또 강조드렸던 그 라인이었습니다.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주요 라인은 정확하게 상단에 있는 7.59원과 하단에 있는 6.93원, 이 두 라인이 전 정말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신규 진입, 추가 진입하실 분들 아무리 못해도 이 라인만큼은 방어하는 거 보면서 진입을 해주셔야 되고요. 만약 이 라인을 지속적으로 이탈한다, 그럼 일단 손절계획 잡아가시면서 진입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평선이 아직 정배열되지 않았죠? 모여가는 구간이란 말입니다. 아직은 수급이 불안정하기 때문에 보다 안정적으로 탄력적으로 수익을 보실 분들은 아무리 못해도 이 라인만큼 안착하는 거 보면서 진입하셔야 되는 거니까 집요하게 살펴주시면서 매매 진행하신다면 최소한 단타 구간이라도 나와준다는 겁니다. 이것만 기억하신다면 충분히 수익 내실 수 있어요. 그리고 홀더분들 지금 라인 double bottom 만들고 다시 한번 double bottom 만들어가는 그런 구간입니다. 그럼 뭘 봐야 될까요? 그렇죠. 지금 double bottom 만든 구간부터 해가지고 아무리 못해도 2, 3일, 아무리 길어도 일주일 안에 강한 반등을 통해서 주요 라인들 가볍게 돌파가 나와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지 못한다면 다시 한번 하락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니까 매매 기간이 너무 길어지면 비중을 축소하시면서 유연한 사고 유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지금 뭘 설명해드리고 있나요? IQ가 최초 반등이 나왔을 때 주요 라인은 돌파를 했지만 하단에는 이 라인을 안착에 실패하면서 지금의 구간까지 조정이 진행됐다. 그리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줬지만 매수세가 부족해서 주요 라인을 터치하지 못한 모습에 다시 한번 double bottom 구간을 만들어가고 있기에 이 라인만큼은 이제는 방어를 해줘야 되고, 모두가 안정적 수익을 보기 위해선, 상승으로 전환되기 위해선 이 라인만큼은 안착이 진행되어야 한다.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 소통방에서 제가 직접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이큐 실시간 매수 매도 모든 전략적 수익 타이밍 제가 직접 소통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감사합니다.